공부를 하고 싶은 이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 교육이라는 김경옥 교장 선생님.
저는 교육을 통해서 인간이 인간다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평생 교육을 통해서 사회에 적응할 수 있고 그것이 바로 자아 실현으로 가는 그런 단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1980년대 후반에는 반월공단에 근로청소년들이 많았습니다. 주경야독하는 그 근로청소년들의 그 강렬한 눈빛을 보고 야학을 아예 설립을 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교육의 문턱을 낮춰 배움을 통해 더 행복한 삶의 길로 안내하고 싶었습니다.
달라진 점이 많이 있죠. 내가 어디 가서 글 쓸 때 좀 자신 있게 내 이름에도 쓸 수 있다는 거. 이제 그런 게 좀 자신감이 많이 생겼어요.
생각도 못했죠. 생각도 못하고 진짜 너무 세심하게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내가 대학교까지 갈 수 있다는 게 너무 그냥 자부심 갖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우리 비문해자들의 학습권을 담보받기 위해서는 제도적인 법적인 장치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제 여론을 형성하기 위해서 토론회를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안산시에서 이제 전국 최초로 성인 문해 지원 조례가 제정이 되었습니다.
제가 학교 근무할 때 이 교장 선생님이 초등학교 다닐 때 지금 지도를 했는데 아주 대단히 열정적으로 학생들 하고 있어서 제가 감명을 받고서 나도 그때부터 열심히 같이 봉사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한국에서 일하거나 또는 한국 생활에 정착하기 위해서 한국어 교육은 정말 생존의 문제입니다.
네, 용신학교에서 처음에 한국어 배웠고요. 한국 사회도 나가고 이렇게 선생님은 생각 친척이나 엄마처럼 이렇게 가르쳐주는 느낌 너무 좋았습니다.
예전에는 좀 여기 오기 전에 좀 자존감이 없었다 그럴까요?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나를 찾은 것 같아요. 자존감도 생기고 좀 새로운 인생을 다시 살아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하나의 사람이 태어날 수 있게 하는 것을 옆에서 도와주는 전 산파 역할을 하고 있다고 자부를 하고 있고, 다행히 제가 즐겁게 일을 할 수 있고 또 잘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늘 행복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한결같이 학생들 옆에서 동행하는 스승. 당신의 숭고한 발걸음 덕분에 대한민국의 삶과 미래가 아름다워집니다.